안녕하세요. 엠씨 잉어킹입니다. 라이브론 처음 뵙죠? 가면이 없어요. Yo! 요즘 나는 졸라 킬러졌고 가면 안 써. 이유를 말하자면 너 아이디어 막혔다고. 나의 취미는 건프라 그리고 로스트 아크. 취미 래퍼로 감당하기 조금 양이 많어. Motherfucking motivation. 내가 지금 내 미래를 보니까 이 씨발 나에겐 없는 멋진 계획서. 내가 이 스킬을 얻기 위해서 여태까지 했던 짓들을 보니까 난 포기를 할 순 없어. 반론 그런 건 안 해. 왜냐 며칠 안에 릴 북이랑 녹음해서 올릴 거니까 yeah. 나의 bro들은 고등 래퍼 가서 거기 족밥 래퍼들은 전부 살인할 거라고. Fuck you is life 녹음 I'm not afraid yeah. 랩 가시가지 센스 간만에 magical 엠씨 잉어 King motherfuckers call me 엠씨 잉어 King. It's me I go further. 어... 네. 아, 고등 래퍼 쓰리 지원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요, 이런 걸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예전에 라이브로 좀, 아, 막 이런 competition 같은 데 나가보고도 했었는데, 아, 채널에 이렇게 <laughs> 들어주실 분들이 있는 상태에서 올려보는 건 처음이에요. 정말 어떨지 기대도 되고, 음, 이거 이외에도 원래 하던 것도 할 것이고 이것저것 해볼 생각이에요. 정말로. 저는 이 엠씨 잉어 킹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워요. I'm proud of my name. <laughs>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아무튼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한 해가 정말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너무 춥더라고요. 제가 지금 좀 작업이 미뤄지는 일, 일이 벌어지는 것 중 하나가 추위도 좀 있어요. 그리고 아까 가사에 나왔던 이것도 있습니다. 죄송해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네, 아무튼 다음에 뵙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